예, 풍요로운 세상입니다. 다는 그렇지 않고 정말 힘들게 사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보편적으로 옛날 시대에 비하면 정말 많이 풍요로운 세상이다. 저는 어린 시절에 가는 길 삼십 리, 오는 길 삼십 리, 육십 리 길을 걸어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걸어서 다녔습니다. 그때는 등허리에다 매는 가방이 아니고 손에 들고 다니는 가방이었는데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서 새벽 다섯 시에 집에서 출발하면은 이제 수업이 시작해서 한 시간, 두 시간 지나면은 더 이상 배고파서 청소년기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 그 도시락을 미리 앞서 쉬는 시간에 까먹어버리죠. 그리고 나면은 이제 점심때 밥을 못 먹습니다. 어떻게 절반 정도 남겨놨다 먹기도 하고 말이죠. 어쨌든 이렇게 방과 후에 곧바로 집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특별활동 여러 가지 일정들을 마치고 뭐 태권도도 배우고 뭐 이런 등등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은 저녁 아홉 시가 됐습니다. 저녁 아홉 시에 길가에 있는 산촌마을 길가에 있는 외무라고 그랬죠. 무가 쑥 올라온 이렇게. 그걸 밤에 내 것은 아니지만은 배가 고프니까 뽑아서 잔디밭에다가 쓱쓱 하면 잘 닦아지죠. 그래서 그것을 껍데기를 입으로 벗겨서 퉤 뱉으면서 그렇게 먹고 허기를 채웠던 시절, 그런 시절을 저는 살았습니다. 그 이튿날 새벽에 학교를 가는 신장로 길에 보면은 그 무 껍데기들이 버려져 있습니다. 아마 도둑을 잡으려고 마음먹으면 그 무 껍데기 쭉 찾아가면 되는데 가다가 멈추죠. 왜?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못 잡죠. 이렇게 없던 시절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서울에 많이 상경을 했습니다. 재산을 팔아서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겠지만은 보편적으로 아무 무일푼으로 돈 한 푼 없이 그냥 맨손으로 올라가죠. 그 맨손으로 올라갔던 그 사람들이 지금은 맨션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는 못 먹어서 얼굴들이 다 헬스가고 살찌는 게, 살찌는 게, 배 나오는 게, 사장님은 이 배가 나온 게 자랑거리였습니다. 밥을 먹고 아이들이 뛰면은 배 꺼진다고 뛰지 말라고 하던 시절입니다. 배 꺼지니까 뛰지 말라는 거죠. 얼굴이 헬스 갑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요즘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이면 헬스 가서 살 빼느라고 애를 씁니다. 요즘 음식도 살찌는 음식보다는 살 안 찌는 음식이 대세입니다.
돼지고기를 먹어도 아주 매운 고추에다가 고추조림 뭐 이런 거 그러면 살 안 찐다고 그러죠. 정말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시대, 이렇게 풍요로운 시대 속에 살면서 우리는 지금도 변함없이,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문 속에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있듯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육신의 양식을 연상하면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야, 그렇게 많이 처먹고 넉넉하게 처먹고 냉기면서도 또 먹을 양식을 달라고 그러느냐 하고 묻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꼭 일용할 양식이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고 주문을 외우듯이 하는 거예요. 그냥 외워가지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주문을 외듯이 그냥 하는 그 기도문 중에 한 토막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 음? 오늘은 이런 육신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적 양식, 하늘 양식의 비밀을, 깊은 비밀을 깨닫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그를 추종하는 많은 무리들에게 했던 말씀 중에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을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그러니까 썩는 양식이 있고 썩지 않는 영생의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양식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언급을 하신 거예요. 바로 이 양식에 관해서 오늘 본문이 이 하늘 양식에 관해서 리얼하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그래요. 영의 소리죠. 쉽지 않는 말씀이에요. 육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영의 소리를 들으면은요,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걸림이 됩니다. 걸림. 부딪힙니다. 그래서 넘어져 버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 본문 말씀의 이 말씀이 너무 어려웠어요. 이해하기가 쉽지 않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 뒤에 바로 오십구 절 다음에 나오는 육십 절, 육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자기들도 어려운데 누가 이 말씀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가라사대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부딪히냐? 이 말이야. 응?
영적 양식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육적 양식으로 이해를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받아들여지지 않고 걸림이 되는 거예요. 부딪히는 거예요. 모세 때 광야에 내렸던 만나 있어요. 정말 그 하늘에서 내린 거예요. 하늘. 그 하늘 양식이죠. 하늘에서 내렸는데 그 양식도 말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굶어 죽지 않으려고 매일매일 밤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 밖에 나가보면은 하늘 만나가 진가에 수북이 내려 있었습니다. 그 굶어 죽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보호하신 목적이 거기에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진짜 목적이 있었어요. 양식을 주신 이유고. 왜 매일매일 주느냐? 이틀분은 걷지를 못하겠어. 혹시 욕심꾸러기가 이틀분 가져가면은 하루 먹고 나면 나머지는 다 부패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밖에 나가서 양식을 거둬야 되는 거예요. 이걸 바꿔서 생각하면 날마다 안 주시면은 죽는다 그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누구 은혜 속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을 저녁에 내려주면은 저녁에 가져다 놨다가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서 잘, 예? 뭐 요리해서 먹고 빻아서 먹고 튀겨서 먹더니 뭐, 뭐 먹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항상 그날 먹을 것을 아침마다 주셨어. 그래서 아침에 가서 그것을 거두어야 됩니다. 해가 나면 다 쓰러져 버립니다. 없어져 버립니다. 이게 뭡니까? 하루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이 말입니다. 날마다 시작하는 그 스타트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이 되는 하루라. 그래서 성경에는 만나를 주신 목적을 한 말씀으로 한 구절로 딱 언급을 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에 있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먹이신 것은 이 말은 그 이유는 그 말이에요. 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입으로 들어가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다시 알게 하려, 알게 하려, 그 알게 하려 하심이었단 말이야. 그걸 알게 해주려고, 그걸 깨우쳐 주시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산다 이 말이에요. 더 쉬운 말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 내 말 잘 들으라 그 말이에요. 내 말 잘 들으라. 에? 내 말을 들어야 니들이 산다. 말씀을 들어야 산다. 응? 그러니 만나는 뭡니까? 목적이 있었던 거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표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표했던 거예요. 어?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늘양식. 광야에 내리는, 내린 만나는, 광야에 내린 만나는 예표의 양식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산다는 거예요. 만나를 줌으로 인해서 저들의 배고픔을 면하기도 했고, 진짜 내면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산다. 들어야 산다. 당장이라도 하나님 만나를 주지 않으면 굶어 죽는 겁니다. 말씀을 둥거리고 불순종하면은, 만나를 거두어버리면은 죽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산다. 사람이 입으로 들어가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어야 산다는 것을 깨우쳐 주셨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야 되고 우리가 잘 들어야 될, 순종해야 할 그 말씀이 이천 년 전에 육신이 되어서 우리 곁에 임하신 거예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함으로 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더라는 것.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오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바로 하늘 떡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다. 이, 이 떡을 먹어야 영생을 한다. 너희가 산다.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기 때문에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그 앞에 있는 말씀을 한번 봅니다. 본문 앞에 사십팔 절 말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요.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그러잖아요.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그 만나 먹었지만 죽었어요. 하나, 왜 죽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서 죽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라겠는데, 말씀으로 산다고 했는데 말씀을 안 듣고 불퉁거리고 불순종하다가 죽은 거예요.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나는 바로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들이 산다. 그건 이해가 됩니다. 근데 내 살이다. 이게 막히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광야에서 내린, 모세 때 내린 만나는 먹어도 죽었지만은 바로 내가 주는 이 떡은 죽지 아니하게 하는 떡이요, 더 나아가 죽은 자도 살려주는 떡이다. 기가 막힌 떡 아닙니까? 그런데 그 뒤에 말미가 껄쩍지근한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살이다 해버리니까 깝깝해져 버린 거예요. 그 내 살이다 소리만 안 하시면은 오죽 좋아. 그 유대인들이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십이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을 유대인들이 부딪혀서 한 말이에요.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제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음? 먹게 하겠느냐? 말이 안 맞는 말이다 이 말이죠. 걸림이 되는 거예요. 제자들도 어려워서 이건 정말 어렵다, 누가 이 말을 듣겠느냐 하면서 걸림이 되어 또 부딪혔는데 유대인들이야 오죽했겠습니까? 오죽했겠습니까? 살을 먹으라는 게 아니라 영으로 저들에게 임하고 있는 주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그 말이에요. 말씀을 먹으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살과 피로 비유를 한 거예요. 비유를 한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늘양식, 주님의 살과 피와 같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가리킨 거예요. 말씀을. 그, 그 뒤에 오십삼 절 말씀, 방금 읽었던 말씀 있죠? 오십삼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정말 깝깝할 노릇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그 다시 살려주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이 살과 피는. 응? 정말 어려운 말씀이었겠죠. 아니, 기독교인들이 식인종이 아닐진데 어떻게 사람의 살과 피를 먹어야 먹고 영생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주님이 그걸 가르쳤겠냐고. 설령 그걸 먹는다 치고 먹으려고 한다 한들 그거 먹을 수나 있냐고, 있기나 하냐고요. 아, 이천 년이나 지났으니까 없지. 그럼 이천 년 전에 그럼 제자들이 예수님의 살을 먹었다면 그게 몇 인분이나 되겠습니까? 그 며칠이나 먹겠습니까? 그걸 또 말이나 되는 소리겠습니까? 육신적인 살과 피 이야기가 아니에요. 응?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 바로 주님의 영을 가리킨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왔다니까 이, 이 살덩어리가 육, 말씀이 살덩어리가 됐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을 행하시고 이루시고 어? 뜻하시는 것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인 살, 육신적인 피가 우리를 살려주는 게 아니야. 그거 먹는다 해서 사는 게 아니야. 배는 부를지 몰라도 그거 먹었다 해서 사는 게 아니야. 이것을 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고 부딪혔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어요. 저들의 흔들리는 신앙을 붙들며 정리를 해주셨어요. 요한복음 본문 뒤에 육 장 육십삼 절에 있는 말씀. 살리는 것은 영이요. 살리는 것은 뭐예요? 영이라는 거죠. 살과 피가 살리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육신적인 살과 피가 살리는 게 아니라 살과 피가 살린다 했는데, 그런데 지금 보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요 한 거 보니까 살과 피가 뭐라는 거예요? 영을 가리켰다 이 말이에요. 육은 무익하니라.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예? 영이기 때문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지금 선포하고 있었던 그 말씀이 바로 주님의 살과 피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영을 가리켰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잘 깨달아서 믿을 때에 살과 피를 먹은 효험이 있게 된 거예요. 말씀을 들어본 적도 없고 깨닫지도 않고 실제 예수님의 육신을 그냥 살과 피를 먹었, 먹었다. 거기에 영생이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먹을 수도 없지만은 말씀을 잘 깨달은 게 바로 살과 피를 먹는 것이고, 살과 피를 먹었으니 내 안에 주님의 살과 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나 주님이나 하나가 된 걸 이야기한 거예요. 하나가 된 거예요. 육신은 하나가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몸이 하나가 될 수는 없잖아요. 부부 일심동체라는 거야. 마음이 하나다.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 일심이 되는 거예요. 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영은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영이라는 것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더더구나 우리가 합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래. 주님의 영이 내 안에 오시면 내 영과 부딪힌다, 걸림이 될 때는 내 안에 계실 수도 없고 내가 받아들이지도 않는 거예요. 오늘 제가 전하는 이 말씀이 영인데, 에?
오늘 설교자가 전하고 있는 이 말씀이 설교자의 영이에요. 아, 오늘 설교자는 이런 영을 가지고 있구나. 어? 이런 영을 가지고 있구나. 예수님의 영을 가리켜서 살과 피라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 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내게 안 받아들여지고 이해가 안 되고 믿어지지 않을 때는 제가 저 아무리 소리를 목청을 돋우어도 여러분이 마음속에 머물질 않아요. 하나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맞아, 그게 맞는 말씀이야 할 때 아멘 할 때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목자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는 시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살과 피를 먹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하나가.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하나가 되는 길, 주님과 하나가 되는 길. 오십오 절 말씀 보시죠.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는. 뭡니까? 내가 예수 안에 가 있는 것이고 예수님이 내 안에 와 계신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하나예요? 둘이에요? 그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영생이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하늘 기업이 이어지는 것, 잇대어지는 것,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음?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되어야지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해가 되고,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냥 착 하면 찝 하면 입맛이고 팍 하면 소똥 떨어지는 소리고 툭 하면 담 넘어 호박 떨어지는 소리고, 그냥 알아듣는 거예요. 알아듣는, 하나가 될 때, 하나가 될 때 알아듣는 거예요. 하늘양식, 진짜 최종, 최종적 그 의미가 있어요. 먹을 것만 생각하고 있죠. 들을 것만 생각하고 있죠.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 목적이 뭐예요? 내 말 잘 들으라, 그 말이에요. 살과 피를 먹어야 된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 말씀 잘 들으라 이 말이에요. 잘 듣는 게 뭡니까? 귀만 갖다 대놓고 그냥 스피커 앞에 귀만 갖다 대놓으면 잘 듣는 겁니까? 그게 듣는 게 아니에요. 너 내 말 안 들을래? 이렇게 부모가 자식에게 심부름을 시켜놓고 뭉기작거리고 있으니까 너 내 말 안 들을래? 그러니까 어쩌라는 겁니까? 지금 듣고 있지 않습니까? 빨리 슈퍼에 가서 간장 한 병 사오란 말이다. 내 말 들으라면서 들으려면 가면 안 되지. 여기 있어야지. 듣는다는 것은 순종하고 실천하는 게 듣는 거예요. 양식이라는 것은 배불러라고만 주는 게 아니에요. 음? 배는 물만 먹어도 배 부를 수 있어요. 푹 나올 수 있어요. 예? 고로쇠 한 통 사다 놓고 한번 먹어봐요.
금세 배가 불러오지. 하늘양식 진짜 최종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늘양식 우리에게 주신 최종 목적이 있습니다. 최종 목적이 있는 거예요. 실천하는 것, 행하는 역사입니다. 이것은 제가 논리적으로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논리적으로도 맞는 말이지만은 성경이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수가성 야곱의 우물가에 정오쯤 되었을 때 행로에 고나여 걸어다니던 시대니까 그 시대 길이어 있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물동이를 들고 와서 물을 길러러 왔습니다. 그 여인과 생수에 관한 대화를 했었죠. 그리고 사마리아 이 여인이 은혜를 받고 깨닫고 동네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쫓아갑니다. 우리가 자꾸 기다리던 그분이 여기 와 계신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동네에 가서 주님 드실, 또 자기들도 공동체 먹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음식을 준비하러 갔었습니다. 그 사마리아 여자는 주님의 대화가 끝나고 은혜 받고 가고 제자들이 온 거죠. 가고 오고 이렇게. 오늘 본문 앞에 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 장 삼십일 절이에요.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가로되, 이제 사마리아 여자는 가고 제자들은 양식을 준비해 가지고 왔었어요. 랍비여 잡수소서, 선생님 잡수십시오 하는 거예요. 그 양식을 내놓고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분명히 언급한 겁니다. 양식이라고 언급을 한 거예요. 너희들이 모르는 내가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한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양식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양식은 하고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나의 양식은 뷔페 식당에 있는 게 아니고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따라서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주님이 일용하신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분의 일을 성취해 드리는 것이 양식이었던 줄로 믿습니다. 만나, 하늘에서 내렸던 광야의 만나의 사건으로 말한다면 주님의 양식은 뭐가 양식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잘 듣는 게 양식이었어.
내 말 잘 들으라 그랬잖아요. 그게 진짜 양식이요. 주님은 그것을 귀로만 듣고 있었던 게 아니라 뜻을 행하며 그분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것을 양식으로 생각을 했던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용해야 할 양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말은 오늘 이 시간 예배 시간에 말씀 깨닫게 해주시고 여기에 머물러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깨달은 말씀을 우리가 행하여 그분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양식이 완료가 되는 것이고 진짜 양식을 먹은 자가 되는 거예요. 하늘 양식을 먹은 자는 절대 잠잠할 수가 없습니다. 하늘 양식이라는 것은 그런 겁니다. 자꾸 땡기고 내가 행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 구원을 알았으니 이 구원의 비밀을 알았는데 내가 어찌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잠잠할 수 있겠습니까? 하늘 양식은 그렇게 땡기는 맛이 있는 거예요. 방 가운데 주저앉혀놓는 앉은뱅이 되게 하는 그게 하늘 양식이 아니야. 네? 하늘 양식이 아니야. 본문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했죠. 오십칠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본문 오십일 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따라서 나를 먹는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할렐루야! 나로 인하여 살리라. 나로 인하여 살리라. 응? 계시록의 삼 장에 증거되어 있는 말씀 중에 아주 절묘하게 표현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오묘하게, 다만 그 옆에 바짝바짝 붙여놓지 않았을 뿐이지 흐트러져 있어서 사람들이 잘 모르지, 정말 기가 막힌 신묘막측한 말씀으로 증거가 되어 있습니다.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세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럼 보통 우리 이런 말씀 보면은 대문 밖에서 아니면 안방의 방문 밖에서 두드린다 이런 생각을 하죠. 그 얘기 아닙니다. 이게 이야기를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듯이 우리의 마음의 집이 있는 거예요. 마음의 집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주님은 문 밖에서, 이 말은 우리 마음문을 지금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마음문을. 내 마음 안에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마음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 집으로 들어가고, 아, 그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그에게로 들어간다고. 마음 문을 여니까, 문을 여니까 그에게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게 바로 그 문이 뭡니까? 마음 문이죠. 그러니까. 그에게로 들어가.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로 더불어 먹고. 주님이 마음문을 두드립니다. 지금 오늘 이 순간에 여러분의 마음문을 지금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마음문을 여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주님이 먹는 게 뭡니까? 아침 먹은 거 뺏어 먹는 겁니까? 점심 먹을 때 주님이 안에서 먼저 새치게 먹어 우리 거를 뺏어 먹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주님이 먹는 양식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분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것이 나의 양식이라고 그래요. 할렐루야. 그로 더불어 먹는 게 뭡니까? 나로 더불어 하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드린다 이 말이에요. 왜? 주님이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육신이, 육신을 가진 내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로 더불어 먹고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 하늘 뜻을 성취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 그릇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그릇들이 바로 하늘 그릇이에요. 그게. 네? 그 다음에 나는 뭡니까? 그 뒤에 나왔습니다. 그는, 예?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문을, 마음문을 연 사람 말이에요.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니 내가 어떻게 하늘 뜻을 이룰 수 있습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나 같은 비천하고 무능한 자가, 미약한 자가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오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하늘 뜻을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주님으로 더불어 먹는 하늘 양식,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 성도들의 생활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